보툴리눔 톡신은 식중독균으로 잘 알려진 보툴리눔균에서 주로 생성되는 신경독입니다. 톡신에는 총 여덟 가지 아형이 존재하며 아형별로 효과 발현까지 걸리는 시간, 효과 지속기간 등 임상적 효과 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는 이 중 타입 A와 B만 제품으로 시판되고 있습니다. 톡신의 구조는 효과를 내는 간단한 단백질 구조부터 그러한 구조를 보호하는 복잡한 단백질 구조까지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이 중 구백 킬로달튼 구조는 독성 효과를 내는 neurotoxin 구조와 이를 감싸고 안정화시키는 비독성 비헤마글루티닌 구조와 헤마글루티닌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근육이 수축하기 위해서는 뇌부터 근육까지 전기신호가 전달되어야 합니다. 전기신호는 신경을 통해 전달되는데 세포 간의 신호 전달은 아세틸콜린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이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신경세포를 통해 이동한 전기신호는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를 일으키고 분비된 신경 전달 물질은 이웃한 근육세포에 도달하여 근육의 수축을 일으킵니다. 보툴리눔 톡신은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를 방해해 전기신호가 전달되지 못하게 하며 결과적으로 근육의 수축을 막습니다. 이러한 기전은 다양한 표정을 짓게 해주는 안면 근육에도 동일하게 작용합니다. 톡신은 안면 근육의 투여 시 근육의 수축을 방해하며 근육의 수축으로 생성된 안면 주름을 개선하는 효과를 냅니다. 나보타는 natural 보툴리눔 톡신 타입 A에서 유래된 이름으로 보툴리눔 톡신 A형 제품이며 일반명은 프라보툴리눔 톡신 A입니다. 나보타는 오십, 백, 백오십, 이백 유닛 총 네 가지 용량으로 제품이 출시되고 있으며 이 중 백오십 유닛 제품은 뇌졸중 후 상지 근육 경직 적응증에 대한 보험급여 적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나보타는 미간주름, 외안각주름, 뇌졸중 후 상지 근육 경직, 본태성 눈꺼풀 경련에 최근 양성 교근비대 개선에 대한 적응증을 획득하여 총 다섯 개의 허가 적응증을 갖고 있습니다. 이 중 양성교근 비대에 대해서 나보타는 전 세계 보툴리눔 톡신 최초로 적응증을 획득하며 상하면에 모두 적응증을 획득한 톡신 제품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한국식약처에서 처음 허가를 획득한 나보타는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글로벌 삼 대 규제기관인 캐나다, 미국, 이유의 승인을 모두 획득하며 아시아 보툴리눔 톡신으로서는 최초로 미국 에프디에이를 포함한 글로벌 삼 대 규제기관 승인을 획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나보타는 대한민국 발매 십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이후에도 나보타는 활발히 해외 진출을 하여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 총 전세계 육십칠 개국에 대한 허가를 완료하였고 팔십여 개국 파트너십 체결 및 삼십 개국의 판매 중으로 글로벌 톡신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나보타는 크게 배양, 침전, 정제, 충전, 건조의 과정을 거쳐 제조되는데 이 중 침전과 정제 단계에서 대웅제약만의 글로벌 특허 제조 공정인 하이퓨어 테크놀로지를 통해 고순도 톡신으로 제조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세포은행에서 세포를 꺼내 배양을 하게 됩니다. 톡신을 배양하는 과정에서 불순물이 생기게 되는데 이러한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 침전을 실시합니다. 정제 단계에서는 두 차례의 음이온 교환 크로마토그래피 단계를 통해 불순물과 구백 킬로달튼 외 다른 크기의 톡신을 걸러내며 구십팔 퍼센트 이상 구백 킬로달튼 톡신만으로 구성된 고순도 톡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정제된 고순도 톡신은 각 바이알에 충전이 되고 건조 과정을 거친 후 제품으로 포장됩니다. 건조 방식의 경우 많은 단백질 의약품들이 동결 건조 방식을 거쳐 생산되는 것과 달리 나보타는 감압 건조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는 동결 건조 방식은 동결 단계에서 빙핵을 형성해 불활성 톡신 발생 가능성이 비교적 높을 수 있어 주성분 함량이 극미량인 보툴리눔 독소 제제에 적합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으로 동결 과정이 포함되지 않은 감압 건조 과정을 채택해 나보타는 불활성 톡신 발생 가능성을 낮춘 바 있습니다. 현재 나보타는 백오십 유닛 제품 외 다른 유닛 제품들 모두 감압 건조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나보타는 아시아 보툴리눔 톡신으로서는 최초로 미국 에프디에이를 포함한 글로벌 삼 대 규제기관 승인을 획득했습니다. 타 제품과 차별화되는 나보타의 특장점 첫 번째는 특허 제조 공정과 감압 건조로 생산된 고순도 구백 킬로달튼 톡신이라는 것입니다.
나보타는 대웅제약만의 글로벌 특허 공정, 하이퓨어 테크놀로지를 통해 고순도 톡신으로 생산됩니다. 순도 시험 결과를 통해 구백 킬로달튼 복합체 구십팔 퍼센트 이상으로 이루어진 고순도 톡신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동결 단계가 포함되지 않은 감압 건조 방식으로 생산되며 공정 중 불활성 톡신 발생 가능성을 낮췄습니다. 나보타의 두 번째 특장점은 빠른 효과 발현과 정확한 효과로 예측 가능한 톡신이라는 점입니다. 나보타는 투여 이 일 시점부터 전체 시험 대상자 중 팔십오 점 사 퍼센트에서 효과를 나타내며 빠르게 미간주름 개선 효과를 발현하였습니다. 효과 발현 시간은 미용 시술 시 환자 만족도에 영향을 끼치는 중요 요소 중 하나로 빠르게 효과가 발현되는 제품이 환자에게 선호될 수 있기 때문에 제품 선택 시 중요한 고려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톡신 시술 시 원하는 부위에 예측 가능하고 자연스러운 시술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약물이 타겟 부위에 정확하게 확산하고 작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보타의 경우 타 제품 대비 주사 지점으로부터 정확하게 확산되며 타겟 부위에 정확한 효과를 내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런 나보타의 정밀하고 균일한 확산으로 주사한 약물이 원치 않는 부위로까지 확산되는 것을 최소화하며 예측 가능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보타는 대규모 임상에서 중화항체 안전성이 확인된 톡신입니다. 보툴리눔 톡신은 뉴로톡신과 복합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으며 효능을 나타내는 뉴로톡신 부분에 대한 항체를 중화항체라고 합니다. 중화항체는 톡신의 효과에 영향을 미치는 항체로 내성을 생성하는 주 요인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중화항체의 생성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데 나보타는 천오백 명 이상의 대규모 환자에서 단회 투여, 다회 반복 투여, 그리고 최대 삼백육십 유닛 투여 시 중화항체 안전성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국내외로 진행한 미간주름 단회 투여 연구에서는 물론이고 다회 반복 투여 연구와 최대 삼백육십 유닛을 투여한 뇌졸중 후 상지근육 경직 적응증 연구에서도 단 한 건의 중화항체도 신규로 생성되지 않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나보타는 국산 보툴리눔 톡신 최초로 미국, 유럽, 캐나다에서 이천 명 이상을 대상으로 미간주름 개선에 대한 대규모 임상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브이 공공일, 이브이 공공이 두 건의 임상 삼 상 연구를 통해 지엘에스 이 점 이상 감소의 엄격한 기준 하에서도 각 대상자의 육십칠 점 오 퍼센트, 칠십 점 사 퍼센트에서 미간주름 개선 효과를 나타내며 위약 대비 나보타의 주름 개선 효과를 확인하였습니다.
이브이 공공삼 연구에서는 엘러간 보톡스 제품과 일 대일 비교 임상을 통해 경쟁품 대비 나보타의 비열등성을 확인하였습니다. 해당 연구에서는 또한 시술 후 증상 개선 정도에서 긍정평가를 받은 대상자 비율을 타 제품과 비교 시 모든 평가 시점에서 나보타 투여 대상의 긍정평가 비율이 더 높은 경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건의 다회 반복 투여 연구를 통해 나보타의 효과와 안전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일 년간 최대 사 회 반복 투여 시에도 대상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지엘에스 일 점 이상 감소하는 미간 주름 개선 효과가 지속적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일 년간 최대 사 회 투여 시에도 내성과 연관된 중화항체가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고 중대한 약물 이상 반응 역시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아 다회 반복 투여 시 나보타의 안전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이브이 공공일, 이브이 공공이, 이브이 공공삼 데이터를 기반으로 사후 분석 연구를 진행하여 다양한 환자군에서의 미간주름 개선 효과를 확인한 바 있습니다. 톡신 시술의 전통적인 타겟군에서 환자가 다양하게 확장되고 있어 해당 연구는 밀레니얼 세대, 남성, 피부색 있는 환자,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고연령층을 대상으로 그 효과와 안전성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기존 이십 유닛에서 용량을 두 배 증량한 사십 유닛 투여 시의 효과와 안전성과 고농도 투여 시의 효과와 안전성을 확인하며 사십 유닛 투여란 새로운 옵션을 제시했습니다. 총 세 가지 투여군 중 피알에이 사십 유닛 투여군에서만 이십육 주, 만 육 개월 시점까지 대상자 오십 퍼센트에서 지엘에스 점수 일 점 이상의 미간주름 개선 효과를 보이며 장기적인 효과를 확인한 바 있습니다. 안면 윤곽을 결정짓는 중요 요소 중 교근비대가 있습니다. 나보타는 국내 제삼 상 임상연구를 통해 한국인 대상으로 유의한 교근비대 개선 효과 및 안전성을 확인하며 전 세계 보툴리눔 톡신 최초로 교근비대에 대한 허가 적응증을 획득한 바 있습니다. 또한 공개 연장시험 결과 두 차례 모두 나보타를 투여받은 대상자에서 투여 일 회차 대비 이 회차 더 높은 개선 효과를 확인하였습니다. 건조물은 건조 과정에 따라 다른 형태를 띠게 되는데 나보타와 같은 감압 건조물은 흰색 또는 거의 투명하며 구조를 갖추지 못한 케이크 형태를 띠게 되며 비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조 방식에 따른 성상이기 때문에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제품은 모두 품질에 영향이 없는 양품입니다. 나보타 희석 시 희석 비율은 대체적으로 안면부 시술 시 영 점 일 밀리리터당 사 유닛, 체부 시술 시 영 점 일 밀리리터당 이 유닛으로 희석하되 희석 비율표를 참고하여 조정할 수 있습니다.
나보타 박스를 개봉합니다. vial을 꺼내서 vial 뚜껑을 제거합니다. 알코올 또는 에탄올 거즈로 닦아내고 자연 건조를 통하여 완전히 건조시킵니다. 생리식염수를 개봉한 후 용액을 추출합니다. 나보타 vial의 고무마개에 용액을 추출한 syringe를 꽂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coring을 방지하기 위해 주사침 사면이 위를 향하게 하고 주사 끝침을 사십오 도에서 육십 도 각도로 vial에 접촉시킵니다. 주사침을 점점 수직으로 세우면서 고무마개를 완전히 관통시킵니다. 주사침이 고무마개에 완전히 들어가는 즉시 vial 벽면으로 주사침을 붙여 희석액이 벽면을 따라 천천히 주입되도록 합니다. 주사 바늘을 제거하고 vial을 천천히 두 손바닥 사이에서 굴려주며 나보타와 생리식염수를 희석합니다. 이때 vial 안에 거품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지나치게 세게 흔들지 않습니다. vial을 위아래로 천천히 희석시킴으로써 vial 상단 고무전까지 희석액이 닿을 수 있도록 합니다. 마찬가지로 세게 흔들면 거품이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육십 초간 vial을 방치합니다. 탈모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가운데 다양한 치료법 중 하나로 보툴리눔 톡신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나보타 백 유닛을 최종 농도 영 점 일 밀리리터당 이 유닛으로 희석하여 모낭의 모유두 세포가 존재하는 모낭 주변에 진피, 지방 경계 부위에 나보타를 투여합니다. 탈모 부위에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시술 포인트 스무 개에서 서른 개가량 설정하며 시술 포인트당 이 유닛을 사 밀리미터 깊이로 모낭 주사합니다. 일 회 시술 시 오십 유닛을 투여하고 일 개월 단위로 육 개월간 총 육 회 주사합니다. 나보타의 경우 앞선 차별화 시술 방법을 기반으로 임상 연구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해당 연구에서는 탈모 환자를 대상으로 나보타를 피내 투여했을 때 투여 전 대비 투여 이십사 주 후 모발수가 유의미하게 증가함을 확인하며 탈모 치료에 있어 나보타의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또한 나보타와 다양한 복합요법을 활용하여 그 효과를 확인하는 다양한 케이스 스터디도 진행 중입니다. 바디톡신의 경우 국내 이십, 삼십 대 여성을 중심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시술로 주로 어깨라인과 다리라인 윤곽 개선을 목적으로 하는 시술입니다. 어깨라인 윤곽 개선을 목적으로 나보타 이백 유닛을 생리식염수 사 밀리리터에 희석하여 상부 승모근의 신경말단이 밀집된 부위에 이 센티미터의 간격으로 한쪽당 여섯 개의 주사점에 각 오 유닛씩 투여합니다.
다리라인 윤곽 개선을 목적으로 나보타 이백 유닛을 생리식염수 사 밀리리터에 희석하여 내측 비복근에 여섯 개, 외측 비복근에 네 개 주사점을 설정하여 각 십 유닛을 투여합니다. 나보타의 경우 바디톡신을 주제로 총 일곱 건의 임상 결과가 논문으로 출간되었으며 각 논문에서 승모근, 종아리 비복근, 그리고 삼각근 윤곽 개선에서 나보타의 유효성과 안전성을 확인했습니다. 나보리프트는 피내 투여를 기반으로 흔히 dermatoxin, 스킨 보톡스 등으로 불리고 있는 시술법을 나보타 케이오엘 자문을 받아 나보타만을 활용하여 시술할 수 있도록 정리한 시술법입니다. 아이디의 경우 피부 표면층에 주사함으로써 야기되는 다양한 메커니즘으로 피부톤의 개선, 모공 축소, 리프팅 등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안면부 각 부위마다 각기 다른 용량으로 시술하게 되며 일 포인트당 영 점 오 유닛에서 이 유닛을 주사합니다. 다한증은 특별한 유발인자 없이 체온을 조절하는 데 필요 이상 비정상적으로 많은 땀을 흘리는 만성적인 자율신경계 이상의 질환을 말합니다. 시술 전 통증제로 프로토콜 활용하여 마취크림을 삼십 분간 도포하고 닦아낸 후 에어로졸 스프레이 분사 혹은 시간 단축 프로토콜을 활용하여 에어로졸 스프레이를 분사합니다. 나보타 백 유닛을 생리식염수 사 밀리리터에 희석하여 영 점 일 밀리리터당 이 점 오 유닛으로 최종 농도를 만들어 겨드랑이 다한 부위의 여러 곳에 약 일 센티미터에서 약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열 곳에서 열다섯 곳을 고르게 나누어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밀리리터씩 피내 주사하고 한쪽당 오십 유닛씩 주사합니다. 이렇게 나보타에 대해 소개드리며 나보타의 여러 차별화 시술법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나보타는 아시아 최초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보툴리눔 톡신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글로벌 톡신 시장을 선도하는 제품으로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